네, 반갑습니다. 유로 모터스포츠의 래디컬 SR1 클래스를 타고 있는 한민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제 예선전 때는 차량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. 뒤쪽에 이제 스테빌이 이제 부러져 있는 상태로 그것도 모르고 주행을 했었는데 예선 성적이 안 좋아서 일단 오늘은 완주만 목표로 하자라는 생각으로 달렸는데 손인영 선수가 초반에 약간 좀 실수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그때 한번 추월을 하고 그때 또 복병이 나타난 게 이제 이율 선수가 치고 올라오면서 손인영 선수 답답해져. 근데 역시나 뭐 손인영 선수는 워낙에 잘 타는 선수다 보니까 저의 실수 한 번을 노리더라고요. 그래서 추월을 당했다가 그래도 바짝 한번 따라가 보자라는 마음으로 탔는데 이제 1번 코너에서 손인영 선수가 미끄러지는 현상을 잘 캐치를 했죠. 이제 마지막에 이제 백 스트레이트에서 가두리 양식이라 그러죠. 예, 벽과 제 사이로 가다 놔가지고 손인영 선수 약간 좀 무서웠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운 좋게 손인영 선수의 그리고 이제 페어플레이 정신이 발휘해서 계속 끝까지 같이 밀어붙였으면 사고가 났을 텐데 손인영 선수가 빼주면서 제가 또 운이 좋게 우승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